안녕하세요. 2025년 5월 고3 모의고사 35번 문항 풀이하겠습니다. 자, 전체 흐름과 관련이 없는 문장을 찾는 거죠. 자, 읽어가면서 하나씩 제끼면 되는데 여기에는 지금 이미 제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한번 해석 위주로 볼게요. 자, almost all life shows. 자, 거의 모든 생명들은 보여줍니다. 뭐를 보여줄까요? 24 hours of pattern of activity and rest. 자, 24시간의 활동과 그리고 휴식의 패턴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그리고요, it seems very likely that 괄호 한번 쳐볼게요. 자, 매우 that 이하일 것 같은데, that 이하일 가능성이 높은데, 자, 이러한 리듬이, 자, 색깔 바꿀게요. 이러한 리듬이 뭐 할 거라고? Evolved. 진화했을 거라고. As a result of니까 무엇의 결과로. 자, 우리가 24시간 활동과 휴식의 패턴을 거의 모든 생명체들이 보여주고 있는데, 아, 이거 안 했네. 박테리아조차도. 이것은 뭐일 것 같아? 이건 리듬이 무엇의 결과로 진화했을 가능성이 높대. 근데 무엇의 결과로? Living on a planet. 이 지구에 사는 것의 결과가 되겠네요. 근데 어떤 지구인지 이렇게 꾸며줍니다. 자, that 이하가 꾸며주는 우리 행성입니다. Rotates once. 한 번을 회전합니다. Every 24 hours. 자, 한 번인데 24시간마다. 자, 이렇게 도는 행성에 사는 것의 결과로 자, 이렇게 진화했을 거라는 말이 나왔는데, 자, and 해가지고 두 번째 that이 나왔네요. 그리고 한번 읽어볼게요. That the resultant change in light, temperature and the food availability forced adaptive evolutionary responses. 자, 이렇게 닫았는데요. 자, that절이 하나, 그리고 여기 두 개가 지금 진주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어 1이라고 보고 주어 2라고 보면 되는데, 자, 두 번째 주어는 뭐냐 하면 그 resultant한 changes, change가 주어네요. 자, 색깔 바꿀게요. 자, resultant는 그에 따른입니다. 그에 따른 결과가 된 change, 변화. 어디에 있어서의 변화일까요? In light, 빛과 온도와 음식의 가용성 요런 거에 대한 변화는 forced, 이게 동사죠. 강제했습니다. 강요했습니다. 누가 뭐 할 것을? Adaptive한 evolutionary response를요. 적응할 수 있는 있는 진화의 반응을 강요했다라는 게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두 가지가 나왔죠. 첫 번째 뭐냐 하면 24시간에 한 번 회전하는 행성에 사는 것의 결과로 이러한 리듬이 진화했을 것 같고요. 두 번째, 그에 따른 변화, 빛과 온도와 음식의 이용 가능성에 있어서의 변화도 우리에게 적응할 수 있는 진화적인 반응을 강요했다라는 거야. 거기에 진화해서 살아라라고 우리에게 강요한 거죠. 그래서 diurnal 그리고 nocturnal. 자, diurnal은 낮이란 뜻이고요. 낮에. Nocturnal은 밤이란 뜻이에요. 밤에 활동하는, 다시 말해서 주행성 혹은 야행성 이렇게 보면 되겠죠. 주행성 그리고 야행성 종들은 have evolved, 진화를 해왔습니다. Numerous specialization을 that 이하를 가로쳐 볼게요. 이렇게 꾸며줍니다. 자, 뭐를 진화를 해왔냐 하면 다수의 특화, 특화. 전문화된 것을 뭐 진화를 해왔겠죠. 근데 어떤 전문화를 된 것이냐면 색깔을 좀 바꿀게요. 자, 바꿔서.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자, 어떤 특화냐? Have allowed, 허용한 거죠. 누가 뭐 할 것을? 그들이 to perform, 수행할 것을 best, 가장 잘 under, 뭐 아래에서 different condition of light, dark. 자, 빛과 어둠의 다른 상태 하에서 가장 잘 수행하는 것을 허용해 주는 수많은 특화를 진화시켰어. 하지만 critically, 자, 결정적으로는 어떻게? Not, 이게 중요하죠. both. 둘 다는 아닌 거야. 그러니까 전문화된 특징을 만들었는데 빛이나 어둠 이 중에 한 가지의 상태에서 가장 잘 행동하는 것을 허락해 주는 특징을 만든 거야. 다시 말해서 주행성 동물은 낮에, 야행성 동물은 밤에 자신들의 수행을 가장 잘 할 수 있도록 진화를 시켜왔다라는 거야. 그러면 그 다음 4번 지문 봅시다. 그래서 life seems to have made evolutionary decision to be active at specific part of day and night cycle. 여기까지 좀 끊을게요. 자, 생명은 자, 색깔 바꾸겠습니다. 자, 생명은 seem to have made, 만든 것처럼 보여요. 뭐를 만들었냐 보니까 진화적인 결정을 만든 것처럼 보입니다. 진화적인 결정을. 그런데 뭐 하도록? To be 되도록, active 활동적이 되도록. 어디에서? At specific part of day and night. 낮과 밤의 순환 중 어떤 특정한 부분에서. 그러면 낮이면 낮, 밤이면 밤, 이 특정한 한 부분에서 활동적이 되도록 진화적 결정을 내린 것처럼 보인단 말이야. 그래서 그리고 자, and에서 끊었습니다. 그리고 as a result 그 결과로 those species that 괄호 쳐볼게요. 자, 색깔 바꾸겠습니다. 자, that 어떤 species 어떤 종들 are specialized 저 최적화된이죠. 특화를 시킨 게 아니고 특화된입니다. 뭐 하도록? To be active 활동적이 되도록 특화된 거야. During 언제? 낮에. 낮에 특화된 이런 놈들은 자, 종이 주어고요. 뭐 할 거야? Will not be. 뭐 하지 않을 거야? Effective. 효과적이진 않을 거야. 밤에 특히. 그렇죠? 당연한 얘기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낮에 활동하도록 특화된 놈은 밤에는 잘 못하겠죠. 그래서 light is the primary factor controlling body's rhythm, and the irregularly timed light is a common issue that disrupt the sleep-wake cycle. 자, 해석을 해보니 light는 빛은 입니다. 무엇입니까? 주요한 요소입니다. 주요한 요소입니다. 근데 뭐 하는? Controlling이 꾸며줘야 되겠죠? 통제하는. 뭘 통제하죠? 신체 리듬을 통제하는 아주 중요한 요소이고 and에서 끊었습니다. 그리고 irregularly하게 timed 되어진 light는 이게 또 주어겠죠? 자, 그러면 불규칙하게 timed 시간이 맞춰진 빛은 불규칙하게 시간이 맞춰진 빛. 그러니까 뭐 빛이 있다가 없다가 있다가 없다가 그런 거겠죠. 그런 빛은 is입니다. Common issue, 흔한 문제입니다. 어떤 흔한 문제? 이렇게 볼게요. That 이하가 꾸며주는 흔한 문제입니다. Disrupt 하는 뭐를? Sleep wake cycle을. 그러니까 잠을 자고 일어나는 것을 일어나는 것에 대한 일어나는 것을 disrupt, 방해하는 것에 대한 흔한 문제입니다. 자, 그 다음, 여기 정답이군요. 정답을 제낀 줄 알았는데 안 제꼈습니다. 여기 정답에 관련 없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이에요. 자, in the same way, 같은 방식으로 nocturnal animal. 자, 바로 야행성 동물 나오죠. 요 위에 요 부분에서는 주행성, 여기는 야행성. 이렇게 나오니까 여기 필요 없는 부분 제낀 겁니다. 자, 그래서 같은 방식으로 자, 야행성 동물들, 어떤 야행성 동물? that 이하 꾸며줍니다. Are perfectly adapted to move around and hunt under dim or no light까지 이렇게 닫았습니다. 자, 완벽하게 적응을 한 야행성 동물입니다. 뭐 하도록? 요 두가 하도록. 밤 움직이고 사냥하도록. 어디 안에서? dim하거나 no light 한 곳에서. dim은 희미한 거고요. 희미한, 침침한 이런 뜻이고 빛이 없는 상황에서 완벽하게 사냥을 하거나 행동을 하는 것으로 진화를 한 이런 동물들은 fail 합니다. Miserably during the day. 엄청나게 못하는 거죠. 자, fail 실패하다는 말 하면은 좀 이상해지니까 약해지다로 의역하겠습니다. 약해집니다. 형편없이. 언제? 낮 동안에. 그래서 the struggle for existence has forced species to become specialists, not generalists. 여기서 끊을게요. 그래서 그런 자, 분투 혹은 투쟁, 뭐에 대한 투쟁? 존재에 대한 이런 투쟁은 has forced, 강제했습니다. 종들이 to become 되도록, specialist가 되도록, 전문화가 된 놈이죠. Not 뭐가 아니라 generalist. 일반적으로 여러 가지를 잘하는 다방면에 뛰어난 자가 아니라 한 가지를 잘하는 놈이 되도록 진화를 시킨 거야. 강제를 한 거야. 그래서 no species 어떤 종도 can operate 작동시킬 수가 없습니다. 혹은 운영할 수 없어요. 같은 효과성을. 자, 그래서 같은 효율성으로 갈게요. 같은 효율성을 가질 수가 없대요. 언제? 24시간 내내 낮과 밤의 환경에서. 그렇죠? 낮에 활동하는 놈은 낮에, 밤에 활동하는 놈은 밤에 최적화된 행동의 패턴을 보여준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글은 우리가 지구의 자전, 지구의 24시간 패턴에 맞춰져서 24시간 내 휴식과 활동하는 패턴이 진화되었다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볼게요.